박상미 라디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지요? 저는 감기 걸렸어요. 오늘은 열이 너무 많이 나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답니다. 코로나에 감염된 건 아니에요. <laughs> 그동안 이래저래 바빠서 너무 무리하느라 잠을 좀 못 잤더니 제 몸이 너 쉬어야 해. 네가 너를 보살펴야 해. 너 아니면 너 챙겨줄 사람도 없잖아. 그런데 왜 그렇게 어리석게 일을 몰아서 많이 하는 거야. 이렇게 경고를 주는 것 같아요. 참 고마운 경고지요. 감기에 걸리지 않았다면 이렇게 하루 종일 누워서 자고 먹고 하루를 온전히 절 위해 쓰는 일을 아마 하지 못했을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가끔씩 몸이 힘들 때는 나를 위해서 하루를 선물하는 용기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누워서 노트북으로 상담실에 도착한 고민들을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고민에 답을 할까 살펴보다가 누군가를 너무 미워해서 괴로움에 빠져있는 분들의 글이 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 사람을 미워하는데 감정의 대부분을 써본 적이 있나요? 저도 있어요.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참 힘든 일이지요. 미워하는 감정, 왜 생기는 걸까요? 밖에서도 집에서도 심지어는 꿈속에서도 한 사람에 대한 미운 감정이 내 감정을 지배할 때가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거리두는 프레임이 무너지고 주관적인 내 감정에 매몰된 거죠. 그때부터 내 감정은 뻘밭이 됩니다. 누가 구해주지 않으면 빠져 죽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부정적인 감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과장됩니다. 특히 갑에게 을로서 당한 모멸감, 굴욕의 감정이 거대한 먹구름으로 부풀어 올라서 내가 보는 하늘만 가립니다.
남들이 햇빛이 있는 길을 걸을 때 먹구름을 우산처럼 들고 길을 걷는 꼴입니다. 내가 걷는 길에만 폭우가 쏟아집니다. 실제보다 훨씬 격렬한 감정 상태에 놓이게 되지요. 분노는 나를 죽이는 무서운 감정입니다. 분노라는 감정에는 그 감정을 폭발적으로 부풀어 오르게 하는 이스트가 들어있어요. 분노는 나를 가장 빠른 시간 안에 폐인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되지 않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그대로의 나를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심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불안하죠. 표현하고 싶지만 용기가 안 납니다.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나 하고 불안감이 커지면 눈치 보다가 끝나지요. 나를 지켜야 할 순간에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항상 눈치 보며 끌려다니게 되지요. 내 마음을 몰라주는 상대에게는 미움과 분노가 생기고 나에게는 자기 미움이 생깁니다. 왜 나를 무시해? 왜 나만 미워해? 나만 괴롭혀. 나만 상처받는다. 상대에 대한 분노는 자꾸 더 커지지요. 자격지심과 피해의식에 평생 시달리게 됩니다. 내가 죽는 날까지 끝까지 나를 지키고 보호하고 나를 사랑해줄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진리예요. 타인에게 잘 보이려고 사랑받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인생은 누구나 혼자 씩씩하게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우리 이기적으로 삽시다. 자기를 잘 챙기는 사람을 보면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편하다는 사람도 있지요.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이기심은 문제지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나를 챙기고 보호하는 건 필요합니다. 내가 말 안 해도 알아서 내가 원하는 걸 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이에도 그건 어렵습니다. 내 마음을 다 아는 사람은 나밖에 없고 변치 않는 마음으로 나를 좋아해 줄 사람도 나밖에 없다는 것 매일매일 우리 기억하도록 합시다. 내가 나의 요구를 들어주고 잘 챙겨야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이기심, 자기애는 나를 지키고 내 마음 근육을 단련하는데 정말 필요합니다. 자아 존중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타인 존중감도 낮습니다. 굴욕, 수치심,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누구나 느낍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하지만 그 감정을 느끼는 순간 대처하는 방식은 다 다릅니다. 자아 존중감이 높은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의 뻘밭에 빠지지 않도록 자기를 잘 챙기지만 자아 존중감이 낮은 사람은 사람들이 다 나만 미워하고 무시해 피해의식을 키우고 분노의 감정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타인을 미워할 시간에 지금 이 순간에 나의 행복을 챙겨야 합니다. 살아있는 한 상처받는 일은 누구에게나 항상 생깁니다. 상처를 마주하는 나의 자세가 달라지면 됩니다. 나를 챙기면서 좀 이기적으로 삽시다. 그래도 됩니다.
제 목소리가 오늘은 별로 듣기 좋지 않으시죠? 그래도 아, 아픈 와중에도 우리를 만나고 싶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제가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항상 제 건강을 잘 돌보고 제가 저를 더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누구보다 나 자신을 잘 챙기고 내 마음을 잘 챙기는 적당한 이기심, 나를 보호하는 책임감을 많이 가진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박상미였습니다. 늘 박상미 라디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 박상미였어요. 박상미 라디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잘